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듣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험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본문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중에서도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의 분량을 우리가 팔월까지 묵상할 예정입니다. 이 이사야서는요, 참 방대한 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큰 예언서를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일 장에서 삼십구 장, 그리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 삼십구 장의 그 말씀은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 포로 생활을 하기 전 하나님께서 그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 포로 생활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이고 그들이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은 파괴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은 망했으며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포로 생활을 하는 하층민으로 전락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아무 희망이 없죠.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렇게 어두운 긴 터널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실까요? 참 궁금합니다. 이 말씀을 마주하기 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후반 속에 있는 이 말씀이 단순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말씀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망 없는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계시듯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고된 노역을 하며 더 이상 미래가 없어 주저앉을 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발견했듯이 우리 또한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나긴 코로나 터널 속에 있습니다. 걷고 있지요. 버티면서 잘 해왔는데 다시금 큰 위기가 찾아와 특히나 사업하신 분들이요, 많이들 막막해 하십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로감을 느끼고 있고 더 이상 소망을 말하기가 참 주저하게 되어집니다. 소망을 말할 수 없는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것이 끝나서 더 이상 희망을 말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서를 통해 말씀해 주시듯이 오늘 우리가 이사야서를 묵상하고 마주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매일 묵상을 통해 이 코로나 사 단계 이 가운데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부여잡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우리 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저 바다 건너 섬까지, 다시 말해서 저 땅끝까지 모든 세상의 민족들과 나라들을 부르십니다. 부르셔서요, 재판 자리에 나아가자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옳고 그름을 가르자고 하십니다. 이렇게 세상의 모든 나라를 소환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먼저 변론하십니다. 누가 동방의 사람을 일깨워서 내 발 앞에 이르게 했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동방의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고레스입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바사왕, 페르시아왕 고레스입니다. 누가 고레스를 일깨워서 내 발 앞에 이르게 했느냐? 누가 고레스로 하여금 나라들을 정복하게 하고 왕들을 다스리게 했느냐? 누가 고레스의 칼로 나라를 티끌처럼 만들고 고레스의 활로 지푸라기처럼 흩어지게 만들었느냐? 여러분, 대체 그 누가가 누구일까요? 사 절 말씀입니다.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누가 이 일을 행하셨고 이루셨습니까? 누가 처음부터 자손 만대까지 부르시고 계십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처음도 하나님이시요 마지막도 하나님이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의 역사를 끌어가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황을 잘 알고 계시고요, 우리 인생의 역사를요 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모든 민족은 어떻게 반응한 줄 아십니까? 오 절 말씀입니다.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두려워 떨며 우왕좌왕합니다. 고레스를 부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강한 사람 고레스만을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서로 힘을 내라 하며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목수들은 우상을 깎아내며 그 다음에 금장색은 쇳물을 부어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망치로 우상을 고정시키고 땜질로 이음새를 붙여냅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은요, 지금 일어난 현상만 알 뿐, 볼 뿐 자기들이 만든 우상에 모든 기대와 소망을 둡니다. 여러분, 이들은요, 저 우상이 나를 보호해 줄 것 같으니까, 저 우상이 이 어려움에서 나를 구원해 줄 것 같으니까, 저 우상이 나를 잘되게 해줄 것 같으니까 거기에 모든 기대와 소망을 두는 겁니다. 그런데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마주하고 있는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세상의 모든 민족과 나라들처럼 그렇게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이 닥친 어려움과 그리고 이 현상만 볼 뿐 이 모든 것을 조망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들과 같이 이것이라면 나를 구해주지 않을까 하며 거기에 모든 소망과 기대를 걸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동산에, 어쩌면 주식에, 사람들 간의 관계, 사업에, 가정에 그렇게 모든 기대와 소망을 두고 집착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저와 여러분이요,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더 이상 소망을 둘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나의 종, 나의 택한, 나의 벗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택하여 택하였고 싫어서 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소망 없는 그들에게 오셔서요, 안아주십니다. 안아주시면서 그들의 마음을요, 어루만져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요, 두 팔을 벌리시고 기다리십니다. 가뭄처럼 갈라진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 사랑하는 내 사람아, 사랑하는 내 사람아, 내가 여기 있단다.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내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게. 내가 너를 도와줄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붙들어 줄게. 하나님께서요, 오늘 우리에게 닥친 이 어려움과 고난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헤쳐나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소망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용기와 힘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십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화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터져나오고 골짜기에서 샘물이 솟아오르게 할 것이다. 마른 광야 땅이 샘으로 바뀌게 할 것이다. 아무것도 소생할 수 없는 그곳에 생명이 다시금 살아 움직이게 할 것이다. 모든 이들이 보고 알고 헤아리며 깨닫게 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하나님 나라가 끝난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님을, 그것이 아니 아니고 하나님이 놀랍게 회복시키시고 모든 이들로 하나님의 통치를 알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소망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십니다. 함께 하자고 초청하십니다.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도 보여주시면서 초청하십니다. 진짜 생명을 살리는 나의 꿈에 함께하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나와 함께하자고 하나님께서 초청하십니다. 소망이 말하기, 소망을 말하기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코로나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며 생명이 움트는 그 놀라운 일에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함께 경험하며 함께한 하나님의 나라에 세워지는 것에 기대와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로 인해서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